안녕하세요, 꼼지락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라운드 조끼 앞판을 떠볼 차례인데요. 어, 앞판은 지금 밑에서 평단 부분까지는 똑같아서 미리 다 떠놨고요. 진동까지는 이제 같거든요. 앞판은 지금 앞목 패임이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만 조금 달라지는데 요 앞목 패이는 부분을 좀 떠보려고 합니다. 앞판은 뒷판 진동 부분이 같기 때문에 어, 십이 단까지 이 부분이 같아요. 근데 앞목 이 밑에서부터 여기 진동까지가 총 이십일 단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진동 부분이 십이 단이 나왔기 때문에 진동 십이 단을 떠주고 이십일에서 십이 단을 빼면 아홉 단, 구 단평을 쭉 떠줍니다. 그래서 지금 구 단평까지 이 부분까지 뜬 상태거든요. 여기 지금, 어, 진동, 진동 여기 이렇게 옆선 패인 부분 이렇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이십일 단이에요. 이십일 단까지 떠준 상태고, 어, 여기 지금 앞목 파이는 데를 이제 들어가려고 하는데 어깨 경사를 같이 들어갈 거거든요. 오른쪽 이 부분부터, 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부분을 어떻게 하냐면, 지금 여기 목 지금 부분 둘레 있잖아요. 여기가 지금 이십팔 코가 나왔거든요. 이십팔 코를 반으로 나눴을 때 이 한쪽이 십사 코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십팔 코에서 가운데가 여덟 코를 지금 코마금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운데 반을 잘랐을 때 여기는 네 코 코마금 하는 거죠. 그리고 이십팔 코를 반으로 잘랐을 때 십사 코니까 십사 코에서 네 코를 빼면 열 코가 돼요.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여기 이 부분을 지금 먼저 뜨고 나서 어, 여기 목둘레 여기 곡선 부분이랑 이 어깨 오른쪽 경사 뜨고 나서 다음 여기서부터 지금 코마금 여덟 코를 해주고 다시 왼쪽 이 목둘레랑 어깨 경사를 한번 떠보려고 합니다. 그럼 여기 오른쪽 부분부터 먼저 떠보도록 할게요. 이 코가 총, 어, 여기가 열 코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열 코고 이 코가 아홉 코기 때문에 총 열아홉 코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열아홉 코만 가지고 이 부분을 뜹니다.
첫 단 이렇게 어, 떠왔고요. 이제 이 부분 이제 줄여가면서 곡선을 이제 줄여가면서 어깨 경사까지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부분, 곡선 부분이 어떻게 나오냐면, 어, 지금 열 코기 때문에 열 코를 이제 줄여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어, 이 다시 삼 다시 이, 이 다시 이 다시 일, 이 다시 일 다시 이, 그 다음에 위에는 삼 단평이 나왔어요. 먼저 세 코를 두 번 반복해서 줄여라는 의미거든요. 곡선 부분이기 때문에 곡선 한 코를 걸러요. 안뜨기에서 곡선을 주기 때문에 안뜨기 방향으로 걸읍니다. 그리고 세 코를 코마금을 하면서 줄여가요. 그리고 나머지는 안뜨기로 쭉 떠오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또 겉뜨기를 또 한 단 쭉 떠줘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 다시 삼 다시 이를 한 번 더 할게요. 곡선이기 때문에 한 코 거르고 세 코를 코마금을 해요. 세 코를 코마금하고 나머지는 쭉 안뜨기로 떠오면 됩니다. 안뜨기로 쭉 떠왔고요. 다시 겉뜨기를 한 단 뜹니다.
안뜨기에서 이번에는 이 다시 이 다시 일 두 코를 한번 코막음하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곡선 부분 두 코를 한번 코막음, 역시 곡선이기 때문에 한 코 걸르고 두 코를 코막음을 해요. 두 코 코막음을 하고 나머지는 쭉 안뜨기로 떠요. 근데 제가 이거 이제 기출문제 라운드 조끼를 뜨면서 시험이 시간이 네 시 반이에요. 그 네 시간 반 동안 게이지 되고 계산해서 어, 옷 한 벌 이제 떠서 내야 되는데, 어, 전 네 시간 반이 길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막상 해보니까 되게 짧아요. 그러니까 메리야스 뜨기 할 때 진짜 잡생각 안 하고 빨리빨리 떠야 될 것 같아요. 다음 겉뜨기를 한 단 뜨겠습니다. 그 이게 아, 계산이 일단 정확해야 되고, 어, 계산을 했다 하더라도 옷 뜰 때 진짜 잠깐 딴 생각하면 다시 풀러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시험 시간 동안 네 시간 반인데 진짜 한 벌 다 떠서 낼 수 있을지 참 걱정이네요. 다음 이 다시 일, 이는 한 코 코막음 두 번 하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한 코 고르고 한 코를 코막음을 해요. 쭉 안뜨기로 떠옵니다. 그래서 겉뜨기 한 단 더 뜨고 다시 안뜨기 방향으로 어, 이 다시 일 다시 이가 두 번 반복이기 때문에 한 코를 더 코막음을 해요. 한 코 걸르고 한 코 코막음하고 안뜨기로 쭉 떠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지금 곡선 부분이 완성이 됐고, 위에 삼 단평을 그냥 평단을 쭉 떠요. 단, 단평으로 뜨기 때문에 걸러 뜨지 않고 바로 삼 단평을 뜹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 어깨 경사가 아홉 코가 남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아홉 코가 남았죠. 이 아홉 코를 가지고 사 단에 걸쳐서 이제 어깨 경사를 들어가요. 어깨 경사는 뒷판 할 때 설명해 드렸는데, 먼저 오른쪽 어깨 경사는 쭉 아홉 코를 떠요. 먼저 아홉 코를 다 쭉 뜬 다음에 안뜨기 방향으로 돌려서 세 코 세 코씩이거든요. 그래서 끝에 세 코를 남겨놓고 한 코 추가해서 네 코를 남겨요. 안뜨기로 쭉 뜨면서 네 코 남았을 때 왼쪽 코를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그리고 실을 앞으로 보내서 뒤집어요. 뒤집은 상태에서 왼쪽 코를 오른쪽으로 보내요. 그리고 실을 뒤로 보냅니다. 그래서 겉뜨기를 남은 코들을 쭉 떠요.
다음 또 편물을 안뜨기 방향으로 뒤집고 끝에 세 코 했고 또 세 코, 한 코 포함해서 네 코 남겨놓고 안뜨기로 뜹니다. 네 코 됐을 때 왼쪽에 있는 코를 오른쪽으로 보내고 실을 앞으로 보내요. 그래서 편물을 뒤집은 상태에서 왼쪽 코를 오른쪽으로 보냅니다. 그 다음에 실을 바늘 뒤로 보내요. 그래서 남은 코를 다 겉뜨기로 뜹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실 정리를 해줘야 되는데 안뜨기 방향에서 이제 실을 정리를 해요. 먼저 두 코를 안뜨기로 뜨고, 실이 약간 부족한데 어, 세 코째 됐을 때 여기 뒤에 걸린 실 있잖아요. 얘를 여기 앞, 앞쪽으로 이렇게 해서 두 코를 같이 이렇게 떠줘요. 안뜨기 방향으로. 그리고 또 다음 코를 안뜨기로 뜨고 다음 코를 안뜨기로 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실에서 뒤에 있는 코를 이렇게 가져와서 두 코를 같이 걸어서 안뜨기로 뜹니다. 어, 실이 좀, 어, 부족하네요. 좀 제가 느슨하게 했는데, 그래서 나머지는 쭉 안뜨기로 해서 마무리를 하시면 됩니다.